네?
자, 이거 먹는 거 뭐예요?
이름이
밀웜 아니잖아.
뭐예요?
이름 바뀌었잖아.
고소미, 고소애.
고소미, 고소애. 음, 고소애로 바뀌었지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네.
어떤 맛이야?
고소해요.
고소애?
고소애요.
음, 고소애인데 무슨 맛이냐고.
음. 음.
맛있죠? 그냥.
그냥
아, 그냥 맛있어요.
<laughs> 음, 다리도 있어, 다리도, 그지? 다리, 다리도 있잖아, 자세히 보면.
뭐, 뭐, 뭐.
그지? <laughs> 다들 새우깡 맛이라고 그러잖아.
선생님, 이거는요. 음.
자, 되게 맛있지, 그지? 생각보다 맛있지, 그지?
네.
오 마이
나 이거 처음부터 잘 먹었나, 이거?
네.
그랬어?
네.
먹어본 적 있어?
이걸 어떻게 찍어요?
응? 먹어본 적 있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어, 어, 그래.
음.
그래, 좋아하니까 좋네. 고소해. <laughs>
음.